부모도 없는 애가 감히 우리 집안 며느리를 하겠다고?
박영희의 목소리가 식당 전체에 울렸습니다. 다른 손님들까지 돌아보기 시작했어요. 죄송합니다. 은주가 고개를 숙이려던 순간 쨍랑 차잔이 바닥에 떨어져 산산조각 났습니다. 따뜻한 차가 은주의 치마에 튀었어요. 박영희는 휴지 한 장 건네지 않고 팔짱을 끼고 서 있었습니다. 은주가 무릎을 꿇고 떨리는 손으로 도자기 조각들을 주었어요. 손끝에서 핏방울이 맺혔습니다. 할아버지가 천천히 의자를 뒤로 밀며 일어났어요. 그 작은 소리에도 박영희의 어깨가 움찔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말없이 핸드폰 화면을 한번 만졌어요. 할아버지, 가요. 은주의 목소리에는 더 이상 희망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식당을 나가는 발걸음만이 정적을 깨뜨렸어요. 뒤에서 박영희의 낮은 웃음소리가 따라왔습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여러분께는 백배 행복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댓글로 지금 보고 계신 지역을 남겨주시면 그곳에 계신 여러분의 하루에 따뜻한 복과 평안이 깃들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 굴욕의 하루 전날 밤이었어요. 은주는 작은 방에서 빈 액자를 닦고 있었습니다. 낡은 수건으로 몇 번을 닦아도 마음이 허전했어요. 다른 집 아이들처럼 가족사진 한 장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랍에서 얇은 예단 봉투를 꺼내 다시 세어봤어요. 한 장, 두 장, 스물다섯 장. 볼품없어 보이는 그 봉투를 여러 번 접고 펼쳤습니다. 거실에서 할아버지의 작은 기침 소리가 들렸어요. 괜찮을 거야. 문틈 사이로 들려온 할아버지의 목소리는 짧지만 묵직했습니다. 상견례 당일 아침 은주는 거울 앞에서 십 년 된 검은 코트를 입었어요. 소매가 조금 닳았지만 할아버지가 사준 유일한 좋은 옷이었습니다. 강남 한복판 호텔 레스토랑, 은주에게는 다른 세상 같았어요. 예약된 룸에는 이미 박영희가 앉아 있었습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반짝이는 명품들이었어요. 박영희는 일어나지도 않고 시계를 보더니 혀를 찼습니다. 예단 리스트예요. 태블릿 화면에 적힌 숫자들을 본 순간 은주의 세상이 무너졌어요. 가장 싼 것도 천만 원을 넘었습니다. 웨이터가 지나가다 할아버지를 보더니 깜짝 놀라며 허리를 숙였어요. 하지만 박영희는 그걸 보지 못했습니다. 없는 집안이랑 엮이면 평생 피곤해. 박영희의 냉정한 목소리가 은주의 가슴을 찔렀어요. 어젯밤 빈 액자를 닦던 손이 또다시 떨렸습니다. 저 민수 씨 사랑해서 결혼하려는 거예요.
은주가 간신히 용기를 내서 말했어요. 그만하고. 부모님은 어떤 분들이세요? 박영희의 눈이 차갑게 변했습니다. 일찍 돌아가셨어요. 은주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어요. 아, 그럼 누가 키우셨어요? 친척분들이? 박영희가 계속 캐묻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은주의 약점을 찾으려는 것처럼요. 제가 키웠습니다. 할아버지가 처음으로 입을 열었어요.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단했습니다. 아, 할아버지가. 박영희의 입꼬리가 비틀렸어요. 마치 예상했던 대로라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부모님 유산 같은 건 없으시겠네요. 집도 없고요? 더 이상 숨길 게 없다는 걸 확인한 박영희의 목소리에 확신이 섞였어요. 그리고는 그 말이 터져나왔습니다. 은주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버린 그 잔인한 한마디가요. 부모도 없는 년이 감히 우리 아들을 넘봐. 그 말이 은주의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지하철 안에서도 할아버지 옆에 앉아서도 그 목소리가 귓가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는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어요. 다만 은주의 어깨를 한번 토닥여 주셨을 뿐이었습니다. 그 따뜻한 손길에 은주의 눈물이 또다시 맺혔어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은주는 방문을 닫고 침대에 털썩 주저앉았어요. 손이 아직도 떨리고 있었습니다. 도자기 조각에 베인 상처에서 피가 조금씩 스며나왔어요. 거울을 보니 볼품없는 자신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낡은 코트, 초라한 가방, 그리고 절망에 찬 표정까지. 박영희의 말이 맞는 것 같았어요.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민수였어요. 여보세요? 은주의 목소리는 간신히 나왔어요. 은주야, 미안해. 엄마가 너무 화가 나 있어. 며칠 시간을 좀 줄래? 핸드폰을 꽉 쥔 은주의 손이 하얗게 변했어요. 시간이요? 응. 엄마가 예단 리스트대로 준비할 수 있냐고 물어봐. 솔직히 말해줘. 은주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그 천문학적인 숫자들이 다시 머릿속에 떠올랐어요. 민수 씨, 미안해. 나중에 다시 얘기하자. 뚜, 뚜, 뚜. 전화가 끊어졌어요. 오후 세 시 또 다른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솔직히 예단도 못 준비하면서 무슨 결혼이야? 우리 민수가 아까워. 앞으로 연락하지 마. 마이너스 박영희. 은주는 핸드폰을 바닥에 떨어뜨렸어요. 화면이 금이 갔지만 메시지는 계속 떠 있었습니다. 그 순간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할아버지가 돌아오신 거였습니다.
은주야, 괜찮냐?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문 너머로 들려왔지만 은주는 대답할 수 없었어요. 목이 메어서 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밤이 되었어요. 은주는 집 앞 계단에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한 채 주저앉아 울고 있었습니다. 동네 가로등만이 그 모습을 비추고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조용히 은주 옆에 앉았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곁에 있어 주었어요. 그런 할아버지의 존재만으로도 은주에게는 위안이 되었습니다. 할아버지, 저 정말 부족한 사람인가 봐요. 그런 소리 하지 마라. 할아버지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았어요. 하지만 박영애 씨 말이 맞잖아요. 저는 정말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때 할아버지가 주머니에서 낡은 폴더폰을 꺼냈어요. 오래된 기종이었지만 할아버지는 최신 스마트폰보다 이걸 더 믿는 것 같았습니다. 단축번호 일 번을 눌렀어요. 두 번째 신호음에서 전화가 연결되었습니다. 네, 회장님. 낮고 차분한 남자 목소리였어요. 은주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회장님이라고? 박 차장, 일이 생겼어. 할아버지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랐어요. 권위 있고 단호했습니다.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요. 네, 말씀하십시오. 박영희라는 여자 알아봐. 강남에서 부동산 하는 사람이야. 은주는 할아버지를 쳐다봤어요. 이상했습니다. 평소 동네 운송업체 일만 하시던 할아버지가 왜 이런 전화를 하고 계시는 걸까요? 상세 조사하고 내일 아침까지 보고서 올려. 알겠습니다. 전화를 끄는 할아버지가 은주를 보며 말했어요. 이제 그만 울어라. 할아버지가 해결할 테니까. 그 말에는 평소에 듣지 못했던 힘이 있었어요. 마치 세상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은 확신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은주는 출근하기 싫었어요. 어제의 굴욕이 온몸에 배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생활을 위해서는 나가야 했어요. 회사 복도를 걸을 때마다 동료들의 시선이 따라왔습니다. 누군가 벌써 소문을 낸 것 같았어요. 제 상견례에서 망신당했대요. 복도 끝에서 들려오는 속삭임이 은주의 귀에 꽂혔어요. 은주가 지나가자 갑자기 조용해졌지만 그 침묵이 더 고통스러웠습니다. 평소 친하게 지내던 선배도 은주를 피하는 것 같았어요. 커피 머신 앞에서 마주쳤을 때도 어색하게 인사만 하고 지나갔습니다. 점심시간에도 혼자 먹어야 했어요. 평소 함께 먹던 동료들이 슬그머니 자리를 피하기 시작했거든요. 그 시각 박영희는 강남 백화점에서 삼백만 원짜리 가방을 보고 카드를 내밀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카드가 승인이 안 되네요. 주변 손님들이 쳐다보기 시작했어요. 박영희가 황급히 다른 카드들을 내밀었지만 세 장 모두 연달아 거절당했습니다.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어요. 평소 자신을 브이아이피로 대접하던 직원들의 시선이 달라진 걸 느꼈습니다. 동정 어린 눈빛이었어요. 급히 매장을 나온 박영희는 은행으로 향했습니다. 월 상환액이 오천만 원 정도 됩니다. 은행 직원의 차가운 목소리였어요. 담보 부동산 재평가와 소득 대비 부채 비율 초과라는 이유였습니다. 담보 부동산 매각을 검토하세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박영희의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불과 며칠 전까지 자신을 우대 고객이라며 떠받들던 사람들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휴대폰이 계속 울렸어요. 다른 은행들에서도 비슷한 연락이 왔습니다. 마치 짜고 친 것처럼 모든 금융기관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었어요. 같은 시각 할아버지는 작은 사무실에서 박 차장의 보고를 받고 있었습니다. 두꺼운 파일에는 박영희의 재산 현황이 빼곡히 정리되어 있었어요. 오피스텔 다섯 채의 등기부등본과 대출 현황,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모든 대출이 할아버지 계열사에서 나온 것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레버리지가 심하네. 할아버지가 서류를 넘기며 말했어요. 시세의 구십 퍼센트를 넘는 위험한 투자였습니다. 전형적인 빚으로 빚을 막는 구조였어요. 임대료 수입은 저희 계열사 직원들이 절반 이상 차지하고 있습니다. 박 차장의 보고가 이어졌어요. 언제든 조치 가능하다는 의미였습니다. 할아버지는 잠시 창밖을 바라봤어요. 멀리서 은주가 퇴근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어깨가 축 처져 있었어요. 천천히 하자. 급하게 하면 의심받을 수 있어. 할아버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확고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박영희는 민수에게 전화를 걸어 은행 상황을 털어놨어요. 민수의 한숨소리가 길게 이어졌습니다. 뭔가 큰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불안감이 엄습했어요. 사흘 후 박영희에게 연달아 충격적인 소식들이 날아왔어요. 아침 여덟 시 첫 번째 전화가 울렸습니다. 죄송합니다. 회사에서 갑자기 이사 명령이 떨어져서요. 강남 오피스텔 임차인 중 한 명이었어요. 계약 기간이 아직 일 년이나 남았는데 갑작스러운 통보였습니다. 박영희는 당황했어요. 이런 일은 처음이었거든요. 점심시간에는 두 번째, 세 번째 전화가 연달아 왔어요. 모두 같은 이야기였습니다. 회사 사정으로 급하게 이사를 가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오후에는 네 번째, 다섯 번째까지 연락이 왔습니다. 하루 만에 다섯 채 오피스텔 중 네 채가 비게 되었어요. 박영희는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일이 우연의 일치일 리가 없었거든요. 십 년 넘게 부동산을 해오면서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어요. 월 임대료 수입이 사천만 원에서 팔백만 원으로 줄어들었어요. 은행 대출 상환액은 오천만 원인데 수입은 팔백만 원밖에 안 되었습니다. 간단한 계산만 해봐도 매달 사천만 원씩 적자가 나는 상황이었어요. 박영희는 급히 부동산 중개업소들을 돌아다녔어요. 새로운 임차인을 구해야 했거든요. 요즘 임대시장이 어려워서요. 조건을 좀 낮춰야 할 것 같은데요. 어디를 가든 비슷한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임대료를 낮춰달라는 요구들이 쏟아졌어요. 사장님, 혹시 누구 잘못 건드린 거 아니에요? 한 부동산 중개업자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임차인들이 한꺼번에 나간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누군가 뒤에서 움직인 것 같은데요. 박영희의 가슴이 덜컥했어요. 혹시 아시는 게 있으세요? 부동산 사장이 주변을 둘러보더니 작게 말했습니다. 최근에 대한물산 계열에서 직원 숙소 정책이 바뀌었다는 소문이 있어요. 대한물산이요? 네, 물류업계 큰 손이죠. 혹시 그쪽과 무슨 일 있으셨나요? 박영희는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어요. 대한물산이라는 회사는 들어본 적도 없었습니다. 그날 밤 박영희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계산기를 두드려봐도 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수입은 줄어들고 지출은 늘어났어요. 이 상태로는 몇 달을 버티기 어려웠습니다. 같은 시각 할아버지는 은주와 조용히 저녁을 먹고 있었어요. 은주가 오늘도 회사에서 힘든 하루를 보냈다는 걸 표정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회사 동료들의 시선과 속삭임이 점점 심해지고 있다는 걸 할아버지도 눈치채고 계셨어요. 할아버지, 나 정말 괜찮을까요? 괜찮을 거야. 할아버지의 대답은 여전히 짧지만 확신에 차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박영희는 급한 마음에 동네 부동산 중개소를 다시 찾았습니다. 빈 오피스텔의 새 임차인을 구해달라고 부탁하러 간 거였어요. 정말 급해요. 제발 도와주세요. 박영희가 처음으로 고개를 숙이며 부탁했습니다. 평소 거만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어요. 부동산 사장이 안타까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최사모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누군가 의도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대한물산 쪽에서 전체적으로 정책이 바뀐 것 같아요. 그분들이 워낙 큰 손이라서. 박영희의 얼굴이 파랗게 변했어요. 뭔가 거대한 힘이 자신을 압박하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일주일 후 박영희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어요.
은행에서 담보부동산 강제 매각 통지서가 날아왔습니다. 세무서에서는 체납세금 독촉장이 쌓였어요. 그동안 무리하게 끌어다 쓴 대출들과 명품 생활을 유지하려 버텨온 모든 것들이 하나둘씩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카드사에서도 연락이 왔어요. 한도 축소와 이용 정지 통보였습니다. 박영희는 마지막 희망을 걸고 여기저기 전화를 걸어댔어요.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냉정했습니다. 지금 상황으로는 어려우시겠어요. 담보 가치가 부족해서, 신용등급이 하락해서 모든 문이 닫히고 있었어요. 절망감에 빠진 박영희는 마지막 수단을 생각했습니다. 대한물산 본사로 직접 찾아가는 것이었어요. 부동산 중개업자가 말했던 그 회사, 자신의 임차인들이 모두 그곳 직원들이라고 했으니까요. 강남 한복판에 위치한 대한물산 빌딩은 박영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웅장했어요. 로비에서부터 느껴지는 위압감이 대단했습니다. 정복을 입은 경비원들, 고급스러운 대리석 바닥, 그리고 천장까지 뻗은 기둥들이 이 회사의 규모를 말해주고 있었어요. 혹시 임대 관련 문의가 있어서 왔는데요. 박영희가 안내데스크에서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어떤 건에 관한 문의이신가요? 저희 오피스텔에 대한물산 직원분들이 많이 거주하고 계신데 최근에 정책이 바뀐 건가요? 안내원이 내선 전화를 걸더니 잠시 후 대답했어요. 인사팀에서 면담 가능하시다고 합니다. 십오 층으로 올라가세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동안 박영희의 심장이 뛰었어요. 이게 마지막 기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사팀장이 박영희를 맞았어요. 임대 정책 관련 문의시라고 들었는데요. 네, 저희 오피스텔에 귀사 직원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이사를 나가신다고 해서. 아, 그건 말이죠. 인사팀장이 서류를 뒤적이더니 말했습니다. 회장님 지시로 직원 복리후생 정책이 바뀌었어요. 더 좋은 조건의 숙소를 제공하기로 했거든요. 그럼 저희 같은 개인 임대는? 죄송하지만 회사 방침이라서요. 박영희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혹시 회장님께 직접 말씀드릴 수는 없을까요? 정말 급한 상황이라서. 인사팀장이 잠시 망설이더니 전화를 걸었어요. 회장실에 여쭤보겠습니다. 몇 분 후 놀라운 답변이 돌아왔어요. 회장님께서 직접 만나보시겠다고 하시네요. 최상층 회장실로 올라가세요. 박영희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큰 회사의 회장이 자신 같은 사람을 직접 만나준다는 게요. 최상층 회장실로 향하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박영희는 마지막 희망을 품었어요. 무릎을 꿇고라도 사정해보겠다는 마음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넓은 회장실이 나타났어요. 정장을 입은 노신사가 등을 돌리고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회장님, 박영애 씨 모시고 왔습니다. 비서가 말하자 노신사가 천천히 돌아섰어요. 그 순간 박영희의 세상이 무너졌습니다. 그곳에 서 있던 사람은 다름 아닌 지난주 상견례에서 만났던 그 할아버지였어요. 은주의 할아버지, 자신이 그렇게 무시하고 모욕했던 바로 그 사람이었습니다. 회장님. 박영희의 입에서 간신히 소리가 나왔어요. 박영희는 그 자리에 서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다리가 후들거렸고 온몸이 떨렸습니다. 할아버지는 조용히 의자에 앉으며 말했어요. 아까 그 식당에서 이미 봤습니다. 박영희가 기억을 떠올리기 시작했어요. 상견례 날 자신이 내뱉었던 그 잔인한 말들이 하나하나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부모도 없는 년이 감히 우리 아들을 넘봐. 이런 지방 출신과 우리가 사돈지간이 된다고요? 자신이 얼마나 오만했었는지, 얼마나 잔인했었는지 깨닫는 순간이었어요. 그때 자신이 그렇게 무시했던 그 할아버지가 사실은 자신의 모든 재산을 좌우할 수 있는 거대한 권력자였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박영희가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였어요. 지난주까지만 해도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은주가 얼마나 착한 아이인지 아세요? 박영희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그 아이는 부모님을 일찍 여의고도 한 번도 원망하지 않았어요. 할아버지인 저 때문에 고생할까봐 항상 조심했고요. 할아버지의 목소리에는 깊은 사랑이 담겨 있었어요. 단순한 가족애를 넘어선 진정한 보호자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런 아이를 당신은 어떻게 대했습니까? 박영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정신이 나갔었어요. 돈으로 사람의 가치를 판단하셨죠. 집안 배경이 없다고 업신여기셨고요. 할아버지가 천천히 일어났어요. 그런데 아시나요? 저는 평생 은주에게 제 정체를 숨겨왔어요. 박영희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그 아이를 먼저 재단하지 못하게 하려고 했거든요. 돈이나 권력이 아니라 그 아이의 진짜 모습을 보고 사랑받기를 원했어요. 할아버지의 말에 박영희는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어요. 하지만 당신은 그런 기회조차 주지 않으셨어요. 그때 비서가 들어와서 말했어요.
회장님, 따님께서 퇴근하셨습니다. 은주가요? 할아버지가 창밖을 내려다봤어요. 멀리서 은주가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어깨가 여전히 처져 있었어요. 저 아이가 이번 일로 얼마나 상처받았는지 아세요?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낮아졌어요. 회사에서 동료들이 수군거리고 친구들도 피하고, 그래도 저에게는 한 번도 원망하는 소리를 하지 않았어요. 박영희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는 은주가 할 일이에요. 저는 그 아이의 할아버지일 뿐입니다. 할아버지가 박영희를 내려다봤어요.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히 하겠어요. 다시는 내 손녀를 함부로 대하지 마세요. 그 순간 박영희는 진짜 힘이 무엇인지 깨달았어요. 돈이나 거칠애가 아니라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지키려는 마음이야말로 진정한 힘이라는 것을요. 할아버지는 마지막으로 말했어요. 오늘부터 모든 일이 원래대로 돌아갈 겁니다. 하지만 그 대신 은주에게 진심으로 사과하세요. 박영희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서야 자신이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 얼마나 소중한 것을 놓쳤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날 저녁 은주는 평소보다 늦게 집에 돌아왔어요. 회사에서 또 힘든 하루를 보냈다는 게 표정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뭔가 다른 게 있었어요. 동료들의 시선이 예전과 달라졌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할아버지는 부엌에서 저녁을 준비하고 계셨어요. 평소와 다를 것 없는 모습이었지만 뭔가 마음이 한결 가벼워 보였습니다. 할아버지, 저 왔어요. 은주의 목소리는 여전히 기운이 없었어요. 응, 들어와라. 밥 차렸다. 식탁에 앉은 은주는 숟가락을 들다가 멈췄어요. 할아버지, 저 정말 괜찮을까요? 요즘 회사에서도 사람들이 다 아는 것 같고. 할아버지는 잠시 젓가락을 놓았습니다. 은주야, 할아버지가 너에게 말하지 않은 것들이 있어. 네. 은주가 고개를 들었어요. 할아버지는 평생 너를 지키고 싶었단다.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부드러웠어요. 이십 년 넘게 함께 살면서도 이렇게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걸 숨겼어. 세상이 너를 먼저 재단하지 못하게 하려고 말이야. 은주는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했어요. 할아버지가 무슨 일을 하시는지, 얼마나 많은 걸 가지고 있는지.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너 자체야. 할아버지가 은주의 손을 잡았어요. 거칠고 따뜻한 손이었습니다. 너는 돈이나 권력 때문이 아니라 너 자신의 모습 그대로 사랑받아야 하는 아이야.
은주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하지만 박영애 씨 말이 맞잖아요. 저는 정말 아무것도 없는. 그만해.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단호했어요. 너에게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게 있어. 착한 마음, 순수한 영혼, 그리고 다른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할 줄 아는 마음 말이야. 할아버지가 일어나서 서재로 가더니 오래된 상자 하나를 가져왔어요. 이건 내 부모님이 남기신 거야. 상자를 열자 부모님의 사진과 편지들이 나왔어요. 은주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부모님이 얼마나 자신을 사랑했는지, 그리고 할아버지가 그 사랑을 어떻게 이어받아 지켜주셨는지 알 수 있었어요. 부모님도 너처럼 착하고 순수한 분들이셨어. 그리고 무엇보다 너를 사랑하셨지. 은주는 부모님의 사진을 보며 울음을 터뜨렸어요. 어린 자신을 안고 웃고 계신 부모님의 모습이었습니다. 할아버지, 이제 알겠니? 너는 혼자가 아니야. 부모님의 사랑과 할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자란 소중한 아이야. 그때 은주의 핸드폰이 울렸어요. 민수에서 온 전화였습니다. 은주야? 나야, 민수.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어요. 진심으로 미안해하는 톤이었습니다. 엄마가, 엄마가 너한테 사과하고 싶어해. 정말 미안하다고, 잘못 생각했다고. 은주는 할아버지를 바라봤어요. 할아버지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은주야, 나도 미안해. 그때 너를 지키지 못해서 이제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은주는 대답하기 전에 할아버지의 손을 꼭 잡았어요. 생전 처음으로 할아버지의 손을 그렇게 꽉 잡은 거였습니다. 할아버지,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할아버지의 눈에도 눈물이 맺혔어요. 이십 년 넘게 기다려온 순간이었습니다. 너만 행복하면 할아버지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해. 그날 밤 은주는 오랜만에 평온한 잠에 들었어요. 할아버지의 사랑 안에서, 부모님의 보호 아래서, 그리고 자신의 진짜 가치를 깨달으며 말이에요. 진정한 힘이란 돈이나 권력이 아니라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이라는 걸 이제야 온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